오늘 엠비씨의 실화탐사대가 박지현의 고등학교 담임 선생님으로부터 받은 충격적인 영상을 공개하면서 한국 연예계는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엠씨 전현무는 방송 중 박지현의 상황에 대한 강한 분노를 표출하며 팬들에게 지켜주려 애쓰는 당신들조차 부끄럽지 않은가? 라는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 질문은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 사이에 긴장감을 불러일으켰고 박지현의 과거에 감춰진 비밀이 드디어 드러나며 팬들과 대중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었습니다. 한 달 전 박지현은 학교 폭력 의혹에 휘말리며 대중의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조용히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명예훼손으로 몰아간 사람들을 상대로 고소하기 위해 증거를 모아왔고 사건 해결을 위해 침묵을 지켰습니다. 그러나 최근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의 강력한 우승 후보로 주목받던 박지현의 이름이 재조명되면서 그의 과거와 현재가 다시 충돌하게 되었습니다. 엠비씨 관계자는 방송을 준비하던 중 박지현의 고등학교 담임 선생님으로부터 충격적인 영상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방송 시작 삼십 분 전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영상의 내용에 대해 큰 궁금증을 표출했습니다. 영상은 약 십이 년 전 학교 자선여행 당시 촬영된 것으로 박지현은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우등생으로 자선활동에 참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과거는 그가 평소 지켜온 이미지와 상충하며 논란은 한층 더 심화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현재 겪고 있는 비난의 목소리와는 다른 모습이 드러나면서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전현무는 방송 중 박지현이 에스엔에스와 대중의 비난 속에서도 아무런 해명 없이 침묵해온 점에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팬들이 당신을 지키기 위해 애쓰고 있는데 왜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아 팬들을 민망하게 만드느냐고 따졌습니다. 이 발언은 박지현에게 큰 압박으로 다가왔고 그는 그동안의 고통이 눈물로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증거를 모을 때까지 기다린 이유는 아무도 내 말을 믿어주지 않을까 봐 두려웠다. 박지현은 눈물을 흘리며 고백했습니다. 그의 진솔한 발언은 그가 감정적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왔음을 드러내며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복잡한 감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현재 실화탐사대는 박지현의 고등학교 담임 선생님으로부터 받은 영상에 기반해 방송을 일시 중단한 상태이며 사건에 대한 더 많은 정보가 곧 추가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티즌들은 그의 과거와 현재가 어떻게 연결될지 주목하고 있으며 박지현의 앞으로의 행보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논란을 넘어 사회적으로도 큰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진솔한 고백에 팬들은 복잡한 감정을 느끼고 있으며 그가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대중과 소통하며 이 어려움을 극복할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더 이상 상처받을 필요가 없다 는 메시지와 함께 그를 응원하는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이번 사건은 연예계에서 말과 행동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대중과 언론의 관심 속에서 모든 발언은 큰 영향력을 가지며 특히 연예인 간의 존중과 배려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 주었습니다. 결국 박지현은 자신의 과거와 마주하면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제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는 용기 있는 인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팬들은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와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를 한껏 높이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이 사건을 통해 더 강해질 것이며 그가 앞으로 펼칠 활동과 도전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라는 희망이 가득했습니다. 이제 그는 자신의 목소리를 높일 준비가 되어 있었고 그 과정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힘과 용기를 주는 아티스트로 거듭나고자 했습니다.